네, 안녕하세요. 이츠카입니다. 어, 국가직 구 급 면접시험 관련해서 어떤 선생님 수업을 들었고, 그리고 스터디는 어떤 식으로 활용했으며, 시험 당일에는 어떤 식으로 어, 면접을 봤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일단 저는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 어, 그 이미 합격했던 그런 친구들에게 어, 면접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조언을 구했었는데, 어, 지금은 어, 많은 선생님들이 계시지만 아무래도 피티윤 선생님과 스티마 선생님이 가장 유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분의 일단 수-, 오티, 그 유튜브에서 무료로 제공되고 있는 그런 오티 수업을 들어보고, 어, 두 분의 스타일이 확연하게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잘 맞는 선생님을 골라서 준비를 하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 이야기를 듣고, 어, 저는 두 분의 그런 오티 수업을 들었는데, 어, 제가 들어봐도 두 분의 그런 스타일이 굉장히 다르시더라고요. 피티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콤팩트하고 좀 엄격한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스티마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자세하고 그리고 약간 친절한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콤팩트한 그런 피티윤 선생님의 그런 수업 방식과 교재가 저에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피티윤 선생님을 어, 선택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무래도 말씀드리는 것 대부분이 피티윤 선생님의 그런 강의와 교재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게 될 것 같거든요. 어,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피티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그 직렬별로 책이 한 권이에요. 그리고 그 외에 이 노란색은 워크북인데 이렇게 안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따로, 어, 답이 있는 거는 아니고 이렇게 문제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노란색 워크북은 주로 저는 스터디 교재로 활용을 했고요. 그리고, 어, 스터디는 오프라인 스터디와 온라인 스터디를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수강 강의 신청을 하고 그리고 스터디 제가 신청을 하니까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 선생님께서. 그래서, 어, 어떤 제가 지역이나 이런 직렬들을 고려를 해서, 어, 구성을 해주셨는데 오프라인 스터디 하나, 온라인 스터디 하나가 있었어요. 온라인 스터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피티윤 선생님이 이제 구성해 주신 거고, 오프라인 스터디는 제가 별도로 그, 어, 합격생 그 모임 그 카, 카톡을 통해서 모집을 했던 거고요. 스터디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어, 좀 개인적인 사유로 빠지게 됐고, 온라인 스터디만 제가 유지를 했어요. 근데 사실 굉장히 많이 불안한 마음도 있었는데 온라인 스터디를 유지하고, 그리고, 어, 피티윤 선생님의 그런 강의, 그리고 강의 이외에 또 별도의 자료를, 어, 볼 수 있어요. 어, 참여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좀 <laughs> 떨려가지고 참여는 하지 않았지만 되게 많은 학생들이 어, 거기에 참여해서 실질적으로 발, 그, 이렇게 발표를 하고 선생님이 이제 면접을 보면서 이제 코멘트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것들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고, 그리고 일단 뭐 기출에 대해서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제 이 책에 다 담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이 책에 한 반 정도 담고, 그리고 나머지 한 삼분의 이 정도를 이 카페에서 그 수강 기간 동안에 그 수강생들에게 한해서만 이렇게 오픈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저만의 그러한, 어, 빈출 답안, 그런 답안지를 제가 작성을 했거든요.
어, 저는 그 필기 공부뿐만 아니라 면접 공부도 이렇게 파일을 만들어서 나중에 이 정리를 해서 이 한 권을 만들어서 갔어요. 그래서 어, 공직관, 이 공직관 나중에 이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죠. 이 공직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직관 면접 필수고요. 그리고 이거는 어, 제가 이제 기출 문제를 어, 많이 이렇게 읽어보면서 진짜 빈출로 나오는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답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오면 이렇게 대답을 하겠다. 이게 한 번에 다듬어진 게 아니고 처음에는 초안을 만들고 실질적으로 제가 모의 그 저희 그 면접 스터디를 통해서 제가 발표를 하다 보면 아, 이거는 조금 어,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멋있겠다 이렇게 어, 다른 분들의 그런 대답들도 참고해가지고 제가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나중에 이제 오 분 발표를 하게 되면 그, 그 제시된 그 제시문을 가지고 제가 어떤 공, 공, 그 공직관을 끄집어내는지 한 두 가지 정도 적고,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오 분 동안 제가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분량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직관에 대한 그런 정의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그와 관련된 본인의 경험이나 아니면은 사회적인 이슈 이런 것 등을 챙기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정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정말 어디에도 갖다 붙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은 좀 연결을 해가지고 특히 이제 되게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 등에 대해서 제가 좀 자세하게 이 오 분 스피치를 위해서 준비를 해놨는데, 실질적으로 저는 그 오 분 스피치에서 하나는 사용을 하고 하나는 사용을 못했어요. 그런데 그거를 나중에 제가 개별 면접을 할 때 제가 그 질문이 들어왔거든요. 그 사회적인 이슈와 관련해서. 그래서 제가 좀 되게 발표를 준비를 미리 했던 거라서 엄청 대답을 자신 있게 했던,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여러 가지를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런 답안을 만드셔야 돼요. 네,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특히 뭐 이런 최신 뉴스 같은 것도 다 챙기시고요. 그리고 어, 이거는 이제 경험 과제인데, 나중에 보면 경험 과제하고 상황 과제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제 경험 과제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본인의 그런, 어, 그 경력을 바탕으로, 경력이나 어떤 그런 경험, 노력 같은 거를 바탕으로 해서 어, 내가 만약에 어, 입직을 하게 되면 나의 이런 경험들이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미리 이제 본인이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이걸 외워서 적으시는 거죠. 그 처음에는 이제 저, 제가 포커스가 저의 경험에 있어서 경력 단절이 조금 포커스였어요. 그래서 온라인 스터디를 하면서 그 제가 이제 팀원이 저까지 포함해서 네 명이었는데 네 명 다 되게 적극적으로 되게 잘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친구들이 어, 저한테 그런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어, 그런 것보다는 차라리 그런 제가 중간 세대의 입장으로서의 그런 저의 메리트? 그런 것들을 좀 살려보는 게 어떤지. 요즘에 이제 그런 세대 간의 그런 소통 문제들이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얘기가 거의 제 면접의 그런 방향성이 됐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되게 좀 막, 어, 되게 비련의 여주인공이 될 수 있었는데 <laughs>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는 그런 컨셉을 잡을 수 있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실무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제 그 친구들은 다 이십 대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그 친구들한테 요즘의 트렌드나 신선한 그런, 어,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었고, 또 반대로 보시면 제가 이제 어, 이 질문뿐만 아니라 이게 이제 상황 과제거든요. 이렇게 어떤 상황이 주어지면 제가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처리를 할 건지, 나의 대처, 그리고 나는 어떤 것들을 챙겨야 되는지, 사후 내가 어떻게 처리할 건지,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기출문제죠. 기출문제를 내가 풀어보면서 그와 관련된 것들을 이제 미리 공부하고 챙기고 이렇게 하는 건데, 처음에는 굉장히 좀 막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스터디를 했던 것들을 나중에 이제 모아놓은 거죠. 저는 크게 무조건 틀을 잡았어요. 상황 요약, 그리고 대처 방안, 사후 대처. 이거는 무조건 제가 적어 갔거든요. 왜냐면 떨리니까 그, 그 얼마 안 되는 시간 동안 제가 그걸 어떻게 다 거의 뭐 완전 빨리 적어야지 생각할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이런 게 부-, 이제 내용들이 보면 실무적인 내용들도 나와요. 실무적으로 어떤 식으로 뭐 부서 간의 그런 협의가 필요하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대처하고, 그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해결할 건지, 그런 문제에 대한 해결 능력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봐요. 그 스터디 방식은 저희가 줌으로 했어요. 줌으로 네 명이서 같은 시간에 이렇게 만나서 서로 미리 준비했던 것들 이렇게 발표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보면서 서로 면접관이 돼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리고 되게 좋았던 건 뭐냐면 제가 면접관으로 그 친구들한테 저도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발표를 하면서 이렇게 알, 아는 거죠. 아, 예상 질문. 아, 이런 질문을 하겠구나. 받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바로 스터디의 최고 장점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되게 큰 도움이 많이 됐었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면접을 봤을 때도 면접관님이 저보고 어, 되게 대답하는 거 보니까 되게 경험이 많고 좀 전문적인 그런 느낌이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아, 떨어지진 않겠다라는 그런 좀 느낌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총 제가 어, 상황 과제만 스물여섯 개를 준비를 했었네요. 답안은 이제 기출문제 그런 이제 복귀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참고하고 내 생각 참고, 그리고 스터디하고 나서의 그런 것들까지 이렇게 해서 최종 정리를 한 거고, 어, 저는 그거 위주로 했고, 그리고, 어, 그 내에서 나왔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당일날, 어, 이제 대기를 할 때 뭐 메모를 했던 거예요. 과제를 먼저 주시거든요. 그럼 그거를 빨리 써서 제출하고 걷어가고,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한 제가, 저는 이제 자료가 없는 거죠. 막 생각나는 대로 막 적은 거죠. 제가 이제 그거를 봤으니까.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후조 사조였기 때문에 한 두 시간 정도 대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메모를 빨리 해놓고 내가 어떻게 적었는지 방향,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질문이 어떤 식으로 오면 내가 어떤 식으로 대답하겠다, 메모를 한 거예요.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면접 대기할 때 휴대폰을 다 걷어가시거든요. 근데 휴대폰은 다 걷어가지만 보고 있던 책이나 뭐 이런 노트, 그리고 펜 이런 거는 안 가져가시니까 휴대폰만 가져가시기 때문에 어, 아무것도 안 가져가고 휴대폰만 딸랑 가져가게 되면 그 대기 시간 동안에 본인은 그냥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여러 가지 자료를 챙겨가시고 저처럼 이렇게 빨리 복기를 해가지고 이걸 준비를 좀 하셔야 나중에 이제 대답, 질문이 예상, 이제 질문이 막 들어오잖아요. 그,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능숙하게 긴장하지 않고 대답을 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그 시험 전날 어땠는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면접 전에 어, 아, 그 지방직과 다르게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그 경기도 고양시에 있는 그, 어, 킨텍스에서 시험을 보세요. 어, 물론 세무직 같은 경우에는 뭐 별도 다른 곳에서 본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근데 날짜는 조금씩 달라요. 어, 지방에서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전조하고 오후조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 이제 오후조로 많이 배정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후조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오 조, 다섯 명 정도, 그리고 오전조는 네 명 정도. 어, 그래서 오후조는 이제 오전에 열두 시 한 이십 분까지 소집을 하시거든요. 오전조는 오전 여덟 시. 그래서 이제 면접 당일날에, 면접 당일날, 그 전에는 호텔에서 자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침에는 바로 그 킨텍스로 가서, 어, 이제 대기를 해야 되는 거죠. 어, 굉장히 솔직히 그 전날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잠이 안 와서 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제가 정리했던 것들 있잖아요. 그런 질문들, 그런 것들을 제가 녹음을 해가지고 계속 틀어놓고 들었어요. 너무너무 이제 막 떨, 진짜 시험 당일보다 전날이 더 떨렸던 것 같아요. 전날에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밥도 먹기 싫고 막 하여튼 그랬어요. 원래 긴장 그렇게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인데 너무 떨렸어요. 어, 정장하고 그리고 이제 캐리어, 캐리어하고 이제 하고 갔는데 저, 그 전에 이제 면접 때 너무 정장 입고 오지 말고 편하게 입고 오라고 막 그 사진을 주시는데 어, 실질적으로 가보니까 그렇게 입으신 분은 제가 못 본 것 같아요. 다 정장 입으셨고, 그리고 이왕이면 면접은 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다 깔끔하게 옷을 입으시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어, 나이가 좀 많고 이러신 분들은 걱정이 많이 되시잖아요. 아, 내가 나 혼자 너무 튀면 어떡하나. 근데 다 똑같은 옷 입고 그러다 보니까 완전 할머니 할아버지 아닌 이상은 그렇게 눈에 띄고 이러는 것 같진 않아요. 서로, 그리고 서로 이렇게 볼 시간도 없고 긴장돼가지고 막 서로 얘기하고 이런 분위기는 아니거든요. 다 각자 차분하게 앉아있고 되게 조용하고 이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이제 화장 같은 경우에는 어, 그렇게 뭐 요란하게 하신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날 어, 머리는 이제 단정하게 하나로 묶었고, 그리고 이제 약간 속눈썹은 붙였어요. 근데 속눈썹 붙이기 잘했다고 생각을 했던 게 어, 너무 이제 긴장되고 막 땀나고 막 이러다 보니 화장 고칠 시간도 없고 거의 화장이 이제 다 지워지더라고요. 진짜 눈, 눈 속눈썹 하나 이렇게 남아있는 느낌? 그냥 너무 이렇게 진하게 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그냥 깔끔한 느낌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 스타킹도 하나 좀 준비하시고, 그리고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좀 편한 그런 신발 하나 하고, 그리고 이제 구두, 구두하고, 그래서 구두는 진짜 어, 딱 들어가기 바로 그 부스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그때 갈아 신었고, 그리고 이제 신분증하고 응시표, 그리고 필기도구, 마스크, 생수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챙기시고, 그리고 저는 이제 우황청심원 마시는 거를 하나 준비를 해갔는데, 어, 제가 이제 사조여서 대기를 두 시간을 했, 했거든요. 근데 너무 진짜 진이 다 빠지더라고요. 진이 다 빠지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걸 마시면 아, 자겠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서 저는 안 마셨어요. 그냥 그거 그냥 들고 가기만 했고, 그리고 생수는 꼭 챙겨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화장실은 뭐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분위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이제 처음에 딱 대기를 하게 되면 경험 상황 과제를 배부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답안지에다가 이제 강압지죠. 강압지로 된 그런 답안지에다가 어, 내가 어, 작성을 하는데 한 이십 분 정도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경험 과제는 내가 외워 있는, 외워놓은 거를 적고, 상황형 과제는 그 거기서 이제 주어진 걸 가지고 제가 작성을 하는 거죠.
이때 이제 상황 과제로 저는 어떤 게 나왔었냐면 어, 내가 이제 외국인 고용 담당 주무관인데 어, 이제 외국인 그 산업재해 사고가 급증한다는 그런 언론 보도가 많이 나오게 되면서 그 위에서 이제 어, 외국인의 그런 어, 재해 사고가 많은 그런 어, 업체에 대해서 그런 고용 제한에 대한 검토를 저한테 이제 지시를 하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 어, 나는 어떤 식으로 대처할 것인지 어, 그게 나왔어요. 어떤 식으로 어, 뭐 선례나 우수사례 검토 이런 것들을 하고, 그리고 나서 산재 관련해서 통계 자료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 그다음 현장 조사한 자료를 검토하고, 그리고 나서 간담회나 이런 것들을 의견을 수렴해서 원인을 파악하겠다. 그렇게 먼저 깔고, 그리고 나서 대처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처벌보다는 사전 교육이나 경고에 초점을 두겠다. 예방 효과가 중요하다. 그래서 어, 사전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이런 외국인 고용 지원 사업을 통해서 어떤 뭐 채용을 알선할 수 있는 그런 방법 등을 알아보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교육하고 통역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그리고 어, 이러한 그 외국인 노동자들과 사업주들에게 사전 교육을 하겠다. 그리고 경고 차원에서는 그 노동자들을 노동자들이 어, 이러한 어, 부당한 대우들을 받거나 아니면 이런 재해 이런 사고의 가능성이 높을 경우에 이런 것들을 신고할 수 있는 그런 통로를 열겠다. 그리고 어떤 교육을 어, 여러 차례 실시하고 시정 지시를 하겠다. 그래서 이제 어, 삼 회 이상 만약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고용을 제한하는 방법으로 하겠다. 왜 그러냐면 이게 인권단체에서는 여기서 제, 거기 그 조건이 뭐였냐면 인권단체에서는 그 전력이 있는 업체에 대해서 제한을 해야 된다는 주장이었고, 그리고 사업자 단체하고 어떤 그 부서에서는 구직난을 이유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반대 내용이 있다는 그런 조건이 있었어요. 그것 때문에 저는 무조건적으로 고용을 제한하는 게 아니라 삼 회 이상 시정 지시를 하고 안 됐을 경우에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판단 근거는 뭔지, 만약 반발하게 되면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만약에 상사가 또 반발한다면 예산이 없다면 비협조적이라면 이런 것까지 다 예상을 해가지고 준비를 했었죠. 그래서 제가 예상한 그대로 다 그 질문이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일본에 있는 지자체에서 촉탁직으로, 촉탁직 근무, 공무원으로 근무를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외국인에 대해서도 관심이 좀 많아요. 왜냐면 저도 외국인 노동자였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들도 좀 깨알같이 좀 이렇게 피알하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발표를 좀 했는데, 이게 나중에 이제 오 분 발표도 외국인 그 고용 관련해가지고 질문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되게 좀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정말 생각할 시간도 없이 후다닥 적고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걷어가십니다. 그러면 제가 너무 긴장된 마음으로 이제 저희 순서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대기를 하다가 이제 오 분 발표 준비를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그 원래 있던 곳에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오 분 발표 준비장으로 들어가서 제시되어 있는 그 제시문을 보고 제가 이제 그거를 통해서 미리 준비했던 그런 말재료 그런 것 등을 떠올리면서 어느 정도 제가 스크립트를 구성을 해놓는 거죠. 근데 이거 오 분 발표는 제출하지 않고 제가 들고 가요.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제가 이제 후속 질문도 어 계속 머릿속으로 떠올리고 입으로 중얼중얼 하면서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 분 발표는 시, 시간이 주어진 다음에 이제 실제로 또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부스가 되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제가 오 분 발표지는 들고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부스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면접관님이 두 분이 계세요.
어, 제가 이제 질문 처음에 들어가서 이제 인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오 분 발표를 하라고 해요. 그럼 오 분 발표를 한 오 분에 맞춰서 제가 발표를 하는데 끊어주십니다. 오 분 정도 되면. 그러니까 마무리를 오 분에 제가 그거를 끝낼 수 있도록 평소에 연습을 좀 하셔야 되고, 그러면 이제 끝나면 이제 면접관님들이 이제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제 질문이 들어오죠. 그럼 후속 질문을 한 오 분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경험 상황과제, 면접 과제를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이십 분 정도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이 상황 과제에서 좀 이제 그런 순발력이나 평소에 그런 준비가 여기서 좀 잘, 오 분 발표 때는 솔직히 되게 떨렸거든요. 아, 그 시험 전날이 제일 떨렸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가서 오 분 발표 때 어, 너무 숨이 차더라고요. 너무 발표하는데 너무 숨이 찼고, 그 다음에 이제 딱 오 분 발표 끝나고 나서부터는 되게 좀 평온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좀 약간 페이스가 저한테 오는 듯한 느낌이 좀 받았고, 그래서 끝나고 나서 좀 허무한 마음도 있었지만 반면에 아, 잘했다, 이제 그런 느낌을 받고 그리고 이제 나왔습니다. 어, 저 솔직히 이제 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자료도 없어지고 기억도 안 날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남겨봅니다. 어, 좀 국가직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모의고사 그 스터디를 같이 했던 그 네 명은 다 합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면접 리뷰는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